수라도에서 디트랑 무도가들한테 맨날 저 터지기만 해서 선혈의 조각 삼십 개도 못 먹어서 어빌리티 스톤도 못 사요. 바드로 수라도에서 쓸 수 있는 피브이피 skill tree 운영법 좀 알려주세요. 자, 홍보 아닌 홍보지만 제 유튜브에 피브이피 skill tree가 나와있고 플레이 방법도 나, 방법, 플레이 방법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영상 한번 보시면 되고, 자, 좀 내가 졸렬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딱 숨어 있어요. 숨어 있다가 저기 한 세네 명이 싸워. 아, 저기 싸우고 있다. 그럼 몰래 몰래 가서 한 반피가 됐을 거예요. 어, 한 두세 명이 반피가 돼 있어. 이동기 써서 바로 오라트리오 쓰세요. 네, 그럼 선혈의 조각 삼십 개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자, 혹시 부캐 키우고 계시나요? 부캐 키우고 계신다면 그 캐릭 관련 팁들도 유튜브에 올릴 생각이 있으신가요? 제가 창술사를 키울 생각이 없었어요. 일단은 바드 본캐로 그 삼 티어 장비 다음 장기를 존버 타고 있기 때문에 아크투도 한 천 개씩 모아두고 이제 아크쓰리를 바꾸려고. 그래서 막 그래서 부캐한테 몰아주기도 싫고 그래가지고 이제 창술사는 그냥 한번 맛보기 식으로 키웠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다른 분들이 알려주시는 게 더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창술사는 올리지 않았고, 네, 이제 부캐는 키우는 게 키우는 게 아니게 되었죠. 그래서 창술사 관련은 아마 올라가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부캐 키우는 거예요. 저는 거의 바드, 바드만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뭔 말인지 알죠. 게임 내에서 팬과 관련된 재미있는 에피소드 있으신가요? 최근에 술 한잔 먹고 팬분 줄에 같이 돌아드린 적이 있어요. 막, 음, 막, 네, 네. 그런 막 재밌는 일도 많고, 그냥 길드, 저희 크로노스 길드에 있으면서 재밌는 일도 많이 일어나고, 랑해 형에 관련한 정말 마음 아픈 일도 일어, 있었고, 랑해 형이 정말 많은 도움도 주었고, 그런 요런저런 일이 정말 많았어요. 길드원 간에, 팬분들 간에, 어, 이런저런 많았는데, 이게 딱히 생각나는 거는 최근에 술 먹고 팬분 줄에 도와드린 거? 어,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마 영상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것도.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타탈 처음 돌 때 달달 떨면서 깜식님 공략 영상 본게 엊그제 같은데 어느새 바드 줄에 세트 맞추고 인파 부캐도 줄에 입성했네요. 히히. 항상 바드 관련 스킬 트리 패치마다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구독 이천 명 축하드려요. 앞으로도 화이팅! 화이팅! 축하드려요. 그리고 깜식님 덕분에 스킬 트리랑 레이드 배워서 길드에서 여러모로 완숙 바드가 되었습니다. 나이스. 감사합니다. 제 질문은요, 골드벌이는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풀필이면 뭐로 하시는지도. 저는 골드벌이는 골드가 없으면 사요. 네.
사요. 골드를. 네. 그리고 풀필은 낚시예요. 낚시로 돈이 안 벌리더라고요. 그래서 골드를 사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거는 캐릭터 여섯 개를 만들어서 전부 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풀필을 싹 다 도는 거예요. 그리고 골드를 버는 거지. 그래서 자급자족하는 로아 생활을 하고 싶은데, 와우, 그게 어떻게 그걸. 음, 네. 자, 과금은 어느 정도 하셨나요? 그리고 주로 어디다가 쓰시나요? 제 로아 마일리지가 지금 십오만 마일리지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십오만 마일리지면 뭔 말인지 아시죠? 네, 지금 로아에 진짜 방송이든 유튜브든 다 모든 걸 걸고 해가지고 진짜 처음으로 로아의 게임에 이렇게 돈 많이 쓴 거 진짜 처음이에요. 일단 십오만 마일리지 있습니다. 주로 어디다가 쓰시나요? 레이드 할 때 써요. 새로 나온 레이드 할 때 진짜 골드 모아 모아가지고 새로 나온 레이드에 다 박습니다. 예. 그때 말고 많이 없어요. 네. 오케이? 처음 댓글 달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바드 스킬 트리 열심히 보면서 열공 중이랍니다. 아직도 어버버 하고 있지만 깜식님의 스킬 트리 보면 열공하면 나아지겠죠? 그럼요! 하면 할수록 느는 게 실력이고, 네. 다 저도 실수 많이 하고, 실수에 실수가 발판이 되어서 성장하고 그런 거니까 언제든 물어보세요. 게임 내에서도 귓속말 하셔도 돼요. 항상 들어와 있고 가끔 잠수 탈 때도 있지만 다 대답해 드리니까 댓글 다셔도 되고 궁금한 건 항상 물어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로아 하시면서 여러 방법으로 해서 스킬 트리 만드시고 또 반복적인 패치로 너프, 또 스킬 트리 무한 반복인데 개인적으로 정말 로아 하시면서 게임 삭제 휴지통까지 보낼 직전까지 있으셨나요? 전 매일 그러는데 있으셨다면 언제였는지, 바드를 왜 했을까 후회는 언제 했는지 진솔하게 답변 바랍니다. 생각보다 후회한 적은 없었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개인적으로도 성장을 했기 때문에 후회는 하지 않고, 오픈 때 제가 오후 두 시 오픈이었어요, 로스트아크가. 그래서 두 시에 바로 들어갔는데 전 접속이 됐어요. 근데 다른 방송하시는 분들은 다 접속이 안 되는 거예요. 나만 되고. 그리고 그때 이벤트가 상품이 있었어요. 제일 먼저 만렙을 찍으면 이제 얼마를 준다는 이게 이벤트가 있었는데 그것도 노리면서 했는데 제가 밀린 거예요. 전 스킵도 다 하고 진짜 계속 쭉쭉쭉 나갔는데 밀린 거예요. 왜? 바드라서. 그때 살짝 내가 바드를 왜 했지? 내가 바드만 안 했으면 다른 응? 딜러분들도 보다 죄송합니다. 제가 바드를 안 했고 딜러를 했으면 내가 그 상품을 받았겠다 라고 생각해서 그때 한번 후회하고 크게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그 최근에 막 천상의 연주 치명타 없어졌을 때 그랬 그럴 때는 좀 멘탈이 나가긴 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그 막 삼월 십삼일 엄청난 패치 너프가 이루어졌을 때 진짜 귓속말도 많이 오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서 이제 어떻게 하나요? 스킬 트리 바, 바뀌나요? 이제 바드 할 수 있는 건가요? 물어보실 때 아, 이게 저를 보고 의지해 주시는 분들이 많구나 생각을 하고 다시 힘이 났습니다. 그때 힘들긴 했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바드 한 캐릭만 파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 번의 너프 때도 저도 갈아버리고 싶었는데 어찌저찌 멘탈 붙잡고 하고 있습니다. 바드 캐릭터의 특성상 너프 당하기 딱 좋은 캐릭터에서 그때마다 멘탈 잡아서 나가면 깜짝 어떻게 멘탈 잡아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 덕분에 멘탈 잘 잡고 이렇게 왔습니다. 깜식님 늘 도움되는 영상 감사합니다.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게요. 칠십여 개가 넘는 섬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취향 저격이었던 섬 일 위에서 삼 위는 그리고 그 이유는 저는 음 별빛 등대 섬하고 그 빙하, 빙하 잊혀진 빙하 섬인가? 빙하의 머시기 섬, 그 콜라검 친구 나오는 거, 그 매음이가 많이 뭉클뭉클했어요. 뭔 말인지 알죠? 삼 위는 두 개밖에 기억이 안 나요. 별빛 등대하고 거기 빙하섬. 음. 다들 스킵 한 번씩 하셨겠지만 스킵 안 하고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일 티어부터 오 티어까지 많은 레이드 보스몹이 있었는데 난이도가 최악이었던 보스 일 위부터 삼 위. 저는 칼 엘리고스. 그 다음에 어레기, 저 어레기 여덟 시간 걸렸어요. 처음 잡을 때. 예. 그리고 가장 외형이나 패턴이 본인 취향이었던 보스. 칼엘리고스, 아, 처음에 일 위가 칼엘리고스라고 그랬죠. 칼벤투스예요. 칼벤투스 다음 어레기. 그리고 취향이었던 보스는 똑같이 칼벤투스. It's Black 겐지. 뭔 말인지 알죠? 칼벤투스 하고 이 위, 삼 위는 타이탈이나 칼엘리고스 정도? 네. 아무도 많은 커스터마이징을 하셨을 텐데 그 중에서 가장 최고였던 커스터마이징 사진 보고 싶고 왜 최고였는지! 저는 커스터마이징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하고. 근데 나름 예뻐요. 네. 스마게는 서버 이전권을 언제쯤 판매할까요? 판매 안 할 것 같습니다. 칠십 말고 무력화가 부족한 고정팟이 있을 때 특성은 신속 숙련으로 가져가는 건 어떨까요? 재밌어 보입니다. 어디 특성에 이제 정답은 없어요. 신속 숙련으로 가서 내 고정이 무력이 부족하다 그러면 도움이 되는 거고, 음, 그런 거니까. 하루 스케줄이 어떻게 되시나요? 자고 일어납니다. 열두 시쯤에 이제 자고 일어나서 뭐, 음, 간단하게, 음, 세면 세족하고 이제, 음, 밥을 먹을까 말까 하다가 열두 시쯤 돼가지고 이제 캘린더를 시작하죠. 로아 캘린더. 로아 캘린더가 제 일정이에요. 그래서 뺑 돌아갑니다. 그리고 쉬는 날에는 이제 영상 편집도 하고 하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음식과 그 이유는요. 요런 거는 말씀드릴게요. 세상에는 맛있는 음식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거를 선택하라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하는 운동은요? 운동이 아니라면 활동은요? 음, 저 농구 되게 좋아합니다. 요즘은 안 하긴 하지만 요즘은 거의 로아 하는 것 때문에 안 하고 하지만 저 농구 되게 좋아하고 다른 스포츠 농구, 배구? 배구 선수도 했었어요. 어릴 때. 어릴 때 막 배구 선수도 하고 저 육상 선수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아주 우람해졌지만 나름 날렵했기 때문에 옛날에는. 네, 그럽니다. 게임하면서 이해도가 부족해서 참 힘들었는데 유튜브에서 깜식님 모든 공략을 보면서 너무 도움이 됐어요. 저 같은 똥손도 결국에 깰 수 있게 만드는 좋은 선생님 같아요. 와우. 가끔 다른 공략은 스킬 트리부터 손에 버거울 때도 있는데 이해도 잘 시켜주고 흡수 잘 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좋아요. 이번 주 줄에 오연마고 와우 카렐 try 가려고 합니다. 다 컸네. 덕분에 안 죽고 열심히 컸네요. 타워 공략도 너무 좋았어요. 정말 도움이 되었다니 정말 정말 다행이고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요런 댓글 하나하나가 너무 힘이 돼요. 저도 바드 유저인데 항상 좋은 정보 보고 가요. 구독 이만 이천입니다. 정말 축하드리고 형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깜식님 축하드려요. 바드 연구하느라 고생하시네요. 이번 질문 영상 때 꼭 캠 기대하겠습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깜식님. 최근 바드 키우면서 스킬 뭐 찍어야 할지 운동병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너무 어려운데 깜식님 영상으로 많이 도움받고 행복 로아 중이에요. 나이스. 이번에 구독자 수 늘어나셨다니 정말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제가 다 기쁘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질문은 카렐 다음 레이드 준비하고 계신다면 첫트 어떤 멤버랑 가실지. 음... 고정이 있는 듯, 듯 하면서 없는 게 지금 나름 고정인 파티원분들이 이제 시간대가 다 저녁 시간대라서 이제 새로운 레이드 나오면 저는 나오자마자 아침부터 달려야 되기 때문에 새로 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음 아마 시너지 안 겹치는 조합으로 해서 갈 것 같아요. 시너지만 안 겹치면 어떤 직업이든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시너지를 따진다는 게 좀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새로 나온 레이드고 최고의 조합으로 가야 빨리 깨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올, 영상을 올려드리고 공략 영상까지 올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잡으려고 조합을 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진짜 사적인 질문이라 패스하셔도 되는데 나이가 궁금해요. 스물일곱 살 구십삼 년생 닭띠입니다. 네. 나이 알려주세요. 방금 말씀드렸죠. 로아를 만약 다시 하신다면 바드 하실 건가요? 아니면 다른 클래스를 하실 건가요? 바드 할 겁니다. 왜? 여러분들을 만났잖아요.
랑해님은 복귀각이 없나요? 같이 줄에 도시는 거 보면서 공부 많이 했는데 아쉽네요. 저도 정말 아쉽습니다만 지능이 아주 우주 끝까지 상승하신 것 같아가지고 네, 돌아오실 것 같진 않습니다. 그동안 많이 도움도 받았고 했는데 안 좋은 일도 있었고 했는데 그냥 정말 좋은 형이었어요. 제가 진짜 방송 접을 뻔 했는데 그 형이 진짜 다 이끌어 주셨습니다. 진짜 일 주차 제가 못 들어가지고 진짜 나는 선발 때보다 일 주가 뒤처졌다 이 생각 때문에 진짜 접을 뻔도 했는데 바로 랑이 형이 딱 와가지고 어? 야, 주례 할 수 있지? 잘해야 된다 그러면서 바로 데려가서 바로 삼특급 뺨. 갬동. 그래서 다시 복구했고 랑이 형 덕분에 이렇게 올 수도 올 수 있었어요. 뭐 있나 랑이 형. 예. 되게 좋은 형이었고 복귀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많이 아쉽네요. 좋은 형이었어요. 자, 여기까지 Q&A 시간이었고 이천 명 찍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공략과 스킬 트리 영상은 많이 올릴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가끔 먹방도 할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먹방도 하고 그냥 로아 일상 같은 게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공략이나 스킬 트리 같은 게 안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이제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니까 이제 볼거리를 많이 만들어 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혼자서 로아하고 찍고 편집하고 하는 거라서 정말 업로드가 많이 밀리고 예상했던 거와 달리 네, 업로드가 안 되고 했기 때문에 정말 죄송하고 최대한 노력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깜빡!